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은 저희 집 식물 시집 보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블루진인데요. 사이즈는 7.5cm 분에 있습니다. 사이즈는 7.5cm 분에 있는데요. 아주 아주 묵었습니다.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블루진 금이고요. 블루진 금 완전히 묵었습니다. 제가 이 포트에서 그전 1년 반을 묵혔습니다. 1년 반을 묵혔기 때문에요. 색감은 진짜 예쁘게 잘 들어왔습니다. 달달달달 묵혔기 때문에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블루진 금, 금액은 만원씩에서 랜덤으로 해서 가는데요. 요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 크지 않습니다. 제가 7.5cm 분에 2두도 있고요. 자, 보세요. 블루진. 사이즈 크지 않다고 말씀드렸어요. 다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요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요. 외두가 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블루진을 꼭 키워보세요라고 말씀드렸던 그 블루진, 이렇게 제가 묵은둥이의 블루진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묵었을 때 이런 색감과 얼굴에 달겨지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고요. 저희는 모든 식물 다 뽑아서 갑니다. 뽑아서 가고요. 그리고 분생 같은 경우에는 포장 중에 분리될 수 있으며 잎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진짜 예쁘죠? 위에서도 한번 볼까요? 너무 예쁘죠? 사이즈 안 큽니다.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묵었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7cm가 나오는데요. 자, 몰개인 금무지인데 금액은 20만원입니다. 자, 요 몰개인, 요만큼의 세월을 가기 위해서 몰개인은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냈어야 될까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의 늘상 보시는 몰개인은 이런 몰개인입니다. 자, 이 몰개인이 시간이 자, 4년에서 5년, 6년, 6년 이상이 지나야만이 요 몰개인을 맛볼 수 있습니다. 진짜 예쁘지요? 요 몰개인 사이즈 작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자, 사이즈는 7cm 정도가 나오는 몰개인 금액은 20만원이 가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당겨 오겠습니다. 자, 요 몰개인 금무지 같은 경우에도 금액은 15만원이고요. 그러면 사이즈가 더 작겠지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전 6cm 정도가 나옵니다. 몰개인 금무지 금액은 15만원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 부분에 금 나오는 거 보이시죠? 몰개인 금무지 요렇게 각각에 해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사이즈 크지 않지만 완전히 묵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립스틱입니다. 아주 작습니다. 너무너무 작습니다. 요 사이즈는 4cm, 얘는 3cm. 요 아이 립스틱입니다. 아주 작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금액은 5,000원인데요. 어디다가 심냐? 콩분에다가 심어보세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복톡스 미인인데요. 복톡스 미인이 완전 묵은둥입니다. 포트에서 5년 정도 살다 보니까 피트모스에서 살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식물 자체가 뿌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하신 초보분들은 요 식물 손대지 마세요. 초보분들은 가져가셔가지고 물을 주고 그러면 뿌리가 내지를 못하기 때문에요. 마른 흙에다가 한 달 정도를 그냥 심어주시면은 가운데 부분에 보시면은 색상이 약간 틀리게 나올 겁니다. 그때 이제 물을 소주잔 한 잔 정도만 양 가장자리에 주시면 됩니다. 지금 복토스 미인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다 묵었습니다. 자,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요 복토스 미인도 10,000원에 가고요. 요 보톡스 미린도 10,000원에 갑니다. 완전 묵은둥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뿌리를 보여주는 이유가 다 거기에 있고요. 충분히 말렸기 때문에 그냥 마른 흙에다가 심어주시면 됩니다. 물 주시면은 아이들의 뿌리가 마른 상태이기 때문에 괴사가 됩니다. 괴사가 되기 때문에요. 식물 같은 경우에는 이런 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6개월은 물 안 줘도 삽니다. 그리고 이제 블락테오 특집으로 해서 가볼게요. 블락테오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이 아이들도 물을 주시려면 한 달 후에 마른 흙에 심으셔야 됩니다. 한 달 후에 가시라고요. 자, 블랙테오 같은 게 번호는 2번인데요. 이 아이 합식하시라고 요렇게 두 개 합식하시라고 제가 12,000원에 7,000원에 판매하던 우리 블락테오 이 아이 두 아이 그러면은 1,000원씩 에누리가 됐네, 그죠? 요렇게 해서 합식하시라고 두 아이 요렇게 해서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요렇게 하니까 이쁘더라고요. 12,000원에 2번입니다. 그리고 10,000원 3번인데요. 3번의 블락테오는 요 두 아이입니다. 요 부분 떨어졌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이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포장을 한다고 하겠지요. 자, 제가 예쁘게 해서 잡아 볼게요. 제가 예쁘게 해서 잡아가지고 요렇게 해서 해보니까 보세요. 요렇게 해서 해보니까 식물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 식물은 지금 블락테오 3번을 해서 10,000원에 갑니다. 요런 부분은 있습니다. 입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자, 1번의 블락테오 같은 경우에도 요 아이도 두 개 이렇게 넣었습니다. 합식하시라고. 이렇게 합식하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솔직히 이렇게 4개를 합식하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자, 1번의 블락테오는 금액은 12,000원이고요. 이렇게 합식하세요. 예쁘죠? 그리고 지금 요 아이는 그냥 7,000원에 가는데요. 7,000원인데 가격표가 날라갔는 모양입니다. 자, 블락테오 요 아이 하나에 7,000원에 갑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저희 집 노숙에서 시켰습니다. 이 아이는 핑크 자라고사인데 핑크 자라고사가 물들면 정말 이쁜데요. 자, 핑크 자라고사 금액은 10,000원에 갑니다. 12cm 포트에 있는데요. 자, 핑크 자라고사가 물이 들면 어떻게 물이 드냐면은요. 요렇게 해서 물이 듭니다. 요 앞에 보이시죠? 앞에 밑에 식물이 있어가지고 요렇게 보시면 식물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서 핑크 자라고사 얼굴 이렇게 보이시죠? 자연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금액은 10,000원에 갑니다. 10,000원에 가고요. 사이즈는 12cm 포트에 있고요. 그리고 피어리스 가겠습니다. 피어리스가 제가 어저께 물을 줬거든요. 물을 줬더니 얘가 물이 좀 빠졌습니다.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데 얘도 짱짱하게 굳혔습니다. 요 식물들은 제가 택배를 조금 늦게 보낼 수 있습니다. 왜냐면 물기를 말려야 되기 때문에요. 자, 12cm 포트에 있는 피어리스도 10,000원에 가고요. 그리고 알바뷰티도 10,000원에 갑니다. 알바뷰티. 이 식물도 10,000원에 가고요. 다 단품입니다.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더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원종 에보니 가겠습니다. 다른 쪽보다는 저희 집 위에 에보니가 비쌉니다. 왜냐? 이 아이들은 묵혔기 때문에요. 물 주면서 키우는 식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집 식물들하고 틀려요. 9cm 포트에 있는데 사이즈는 아주 작습니다. 아주 아주 작습니다. 대신에 완전 묵었습니다. 이 아이 봄부터 시작해서 요만큼밖에 못 키웠습니다. 물을 많이 주어서 키웠다 그러면 제가 식물들을 좀 잘 키웠겠지만 물을 아껴가면서 키웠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금액은 나갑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아가보이데스 근무지인데요. 아가보이데스 근무지, 이 아이도 12cm 포트에 있습니다. 철화가 풀렸고요. 철화가 풀렸습니다. 요렇게 해서 저희는 식물 다 뽑아서 갑니다. 식물 뽑아서 가고요. 이 아이는 금액은 12,000원이고, 이런 데 보시면 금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가지고 올 때 다 금으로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이제 금값이 많이 하락이 돼가지고 저도 어쩔 수 없이, 그런데 그 대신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좋은 아이들 짱짱하게 굳혀서 보냅니다. 보세요. 하나하나가 다 예쁘게 짱짱하게 굳혔죠. 이 아이는 9cm 포트에 있는데 아가보이데스 요 건무지 같은 경우에도 요 보면 건무지라도 금은 들어있습니다. 들어있고요. 사이즈 요 세 아이 그냥 랜덤으로 해서 10,000원에 갑니다. 아가보이데스. 이 아이도 지금 철화가 이렇게 너무 예쁘다, 그쵸? 요렇게 해서 아가보이데스 세 아이는 랜덤으로 해서 10,000원에 가고요. 요 뒤 아이는 12,000원에 갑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헬리아인데요. 헬리아가 완전 노숙으로 이래가지고 짱짱합니다. 지금 보시면 입장이 통통하죠, 그쵸? 이 아이는 금을 조금씩 다 품고 있습니다. 요 헬리아 사이즈는 작지 않죠. 요 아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16cm 정도가 나오고요. 앞쪽은 좀 작습니다. 앞쪽은 좀 작은데 대신에 좀 짱짱하게 굳혔습니다. 요 헬리아도 제가 지금 물을 줬거든요. 저희 집 식물들 물을 줬기 때문에 좀 빵빵합니다. 요 식물도 제가 말려가지고 보내드릴게요. 대신에 저희 집 식물들은 다 빵빵합니다. 짱짱합니다. 짱짱. 그리고 판도라도 똑같이 그냥 18,000원에 가겠습니다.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판도라도 똑같이 18,000원에 가고요. 사이즈 판도라도 지금 묵었기 때문에 얼굴이 한엽으로 해서 동글동글하게 나옵니다. 이 아이들도 봄부터 보신 분들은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에보니 금 가겠습니다. 자, 에보니 금 같은 경우에도요. 에보니 금. 이 아이가 1세대에서 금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저께 제가 우리 롱기시마 가지러 갔더니 사장님이 예, 그거 비싼 비싼 모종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못 모르고 앞전에 우리 식물들 제가 300개 갖고 왔다고 그냥 착하게 냈더니 사장님이 그거 아니라고, 그렇게 착하게 내는 거 아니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자, 에보니 금이고요. 이 아이들 1세대에서 비싸게 비싸게 가지고 왔던 식물인데요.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짱짱하게 붙였습니다. 금액은 15,000원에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사장님한테 혼났습니다. 가격을 너무 내가 착하게 준다고 해서 너까지 그렇게 착하게 주면 안 된다고 그래서 혼났거든요. 사이즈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제가 작은 사이즈 10cm 정도인데 이렇게 보세요. 청수로 보세요. 정말 짱짱합니다. 정말 짱짱하죠. 그렇죠? 일반적인 금농장에서 보시는 그런 식물은 아니고요. 그리고 사라히메 가겠습니다. 사라히메는 제가 화분채 보내드립니다. 사라히메 묵은둥이고요. 금액은 10,000원입니다. 완전 무겁고요. 농장에서 지금 물을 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보시면 이렇게 물이 뚝뚝 떨어지죠. 그래도 구매를 또 사람이 많이 찾으시니까. 자, 요 아이들 얼굴 하나에 5,000원씩 나가는 거 알고 계시죠? 완전 묵은둥인데, 요 아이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목대를 한번 보자고요. 자, 똑같이 10,000원에 나갑니다. 자, 목대 보세요. 목대 보이시죠? 지금 시중에 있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목대도 없는데도 한 얼굴에 10,000원씩 나가죠. 근데 지금 보시는 요 우리 사라힘에도 어이쿠 조심해야죠, 그렇죠? 왜냐하면 팔리는 순간은 이제 우리 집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자, 목대 보이시죠? 목대 보이시죠? 목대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해서 제가 살짝 놨겠습니다. 자, 스칼렛 가겠습니다. 스칼렛이라고 요즘 잘 안 보이죠? 이 아이도 완전 묵은둥인데 요 스칼렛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얼굴 하나짜리나 한 개, 이게 두 개, 두 개짜리나 군생은 아니고, 그렇죠? 요 아이들 이제 똑같이 해가지고 금액은 10,000원인데 얼굴 하나짜리도 똑같이 10,000원에 갑니다. 일단은 제가 농장에서 요 아이들 선별로 또 이렇게 딱 세 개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른 가지고 왔습니다. 요 아이 옆에 나왔는 아이들 제가 떼도 되는데, 떼도 되는데, 또 그것도 또 떼면은 그렇잖아요. 그렇죠? 이 아이도 3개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요 사라히메가 가격표가 요게 떨어졌군요. 요 아이도 두 아이밖에 없습니다. 농장에 이제 더 이상 이쁜 아이가 없기 때문에요. 저도 몇 시간씩 걸려가지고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이제 제가 갔다 왔죠. 갔다 왔는데 천정다육 가가지고 요 네 아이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 네 아이 중에서 한 엽 9cm 포트에 있습니다. 한 엽인데 두 아이만 시집 보내볼게요. 두 아이만 시집을 보내는데 정말 동글동글하고 예쁘지요. 요 두 아이 각각이 그냥 만원씩 만원씩 갑니다. 그리고 로지나 가겠습니다. 로지나도 지금 아주 예쁘게 해서 물이 들었는데 이 아이도 단품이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고요. 자, 블랙 캐시미어가 아니고 이 아이는 로즈 헛법사입니다. 꼬집기를 통해서 만들어졌고 요 가운데 보시면은 뻥 뚫렸죠. 제가 꼬집기를 해서 만들었고 이 아이 3,000원에 가고요. 자, 캐시미어 같은 경우에도 3,000원에 가고요. 자, 1월금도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려 볼게요. 롱기시마를 제가 가격을 안 붙였군요. 자, 롱기시마, 독일 롱기시마 같은 경우에는 금액은 10,000원에 갑니다. 아주 아주 짱짱하게 잘 붙여졌죠. 그렇죠? 목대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 있습니다. 이 아이가 너무 예뻤어. 제가 어저께 천안에 농장에 다녀왔습니다. 어차피 랜덤으로 해서 가기 때문에 10,000원에 가고요. 자, 일본 정월 아이는 각각의 일본 정월은 8,000원에 갑니다. 어저께도 8,000원에 판매를 했고요. 자, 8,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요 아이, 요 아이 두 아이밖에 없습니다. 농장에 오늘 들어가서 아무리 아무리 찾아봐도 이쁜 아이가 없더라고요. 요 라인 보이시죠? 빨갛게 해서 빨갛게 해서 물이 은근하게 들고요. 그리고 러블리 로즈도 6,000원에 요 두 아이밖에 없습니다. 자, 6,000원에 두 아이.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도 집시금인데요. 이 아이는 제가 꼬집기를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집시금 이 아이 하나만 구매 가능하고요. 롱불에다가 심어 놓으시면은 진짜 예쁩니다. 자, 롱불에다가 심어 놓으세요. 금액은 만원이고요. 자, 금액은 10,000원입니다. 아주 아주 예쁘고요. 자, 지금 보시는 아메치스 같은 경우에도 랜덤으로 해서 가는데요. 아주 첫머리에 제가 보여드렸던 복도수라든지 그네랑 똑같습니다. 얘들도 제가 그냥 쑥 뽑아 볼게요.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보내드리면, 자, 이 상태로 원하시면 이 상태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받으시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세상에 아무리 그렇다 치고 이걸 이렇게 해서 보내주면 웃자냐고, 자, 웃자냐고 소리가 나옵니다. 자, 아메치스 얘들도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요 아메치스도 제가 농장에서 이 아이들은 샘플용이고요. 더 이상 가지고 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또 뭘까요? 애플미인도 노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애플미인 같은 경우에도 금액은 7,000원에 갑니다. 금액은 7,000원에 가고요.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아주 예쁜 우리 식물들. 그리고 베션금도 랜덤으로 해서 10,000원에 갑니다. 이 아이도 이제 물들기 시작했는데요. 9cm 포트에 있는데 사이즈는 거의 한 7에서 6cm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사이즈 크지 않습니다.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대신에 짱짱하게 굳혔습니다. 자, 7cm 넣어줘. 자, 7cm 넣어줘. 짱짱하게 굳혔기 때문에요. 그 옆으로 이렇게 돌아서, 자, 돌아서 피치캔디. 자, 피치캔디는 5,000원에 나갑니다. 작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콩분에다가 심어주세요. 콩분에다가. 콩분에다가 심어주셔야 됩니다. 콩분. 자, 피치캔디 5,000원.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루비도나도 5,000원. 이런 아이들은 콩분 사이즈입니다. 콩분. 최고 작은 사이즈예요. 하지만 작지만 무겁습니다. 금액은 5,000원이에요. 5,000원. 제가 식물들을 많이 준비를 해야 되는데 맨날 영상 담고 오고, 영상 담고 오고 또 택배 싸고 이렇게 하려니까 많이 힘드네요. 이 아이가 아르제죠. 아르제도 지금 밖에 있는 식물들이 붙여가지고 우리 식물들을 붙여서 구독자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자, 1월금 까라솔은 7,000원에 갑니다. 지금 보시는 1월금 까라솔 7,000원이고요. 랜덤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가격표를 들고 다녔는데 어디다 냅둔 줄 모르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여기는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입니다.